안녕하세요, 이배추입니다. 드디어 회사에서 바쁜 시즌이 다 끝났어요. 아마 이 영상이 스트렝스 5x5 훈련 루틴 영상으로는 마지막이 될 것 같네요. 운동 전에 이렇게 몸 잘 풀어주고, <laughs> 진짜 영상으로 다시 보는데도 너무 아프다. 자, 이제 그만 까불고 <laughs> 운동 바로 들어가 볼게요. 100kg 가볍고, 그래도 또 방심은 하면 안 되고. 자, 이제 원판 하나씩 더 끼워주고, 자, 첫 운동 로우 바 스쿼트 들어갑니다. 이게 스쿼트로 무게 칠 때 솔직히 로우 바 스쿼트만 한 게 없긴 한데 앞으로 10x10으로 바꿔서 해볼 거니까 좀 색다른 자극을 찾으러 잠시 로우 바 스쿼트와 이별을 좀 하려고 합니다. 더 강력해진 모습으로 돌아올게. 진짜 이때 그만하고 싶었는데 계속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되뇌이면서 겨우 버텼던 것 같아요. 운동 잘못했나? 허리가 좀 아픈 것 같은데? 고관절도 좀 아픈 것 같은데? 핑계. 자, 가자! 자, 이제 다시 집중하고 무게를 최대한 엉덩이 쪽으로 받아서 그래도 뒤쪽 근육을 최대한 많이 써주는 운동이에요. 그리고 일어날 때도 언제나 무릎을 양 바깥으로 밀어서 부상을 좀 방지해주고, 옆에서 봐도 <laughs> 솔직히 깊이감은 제가 봐도 좀 가끔씩 놀라긴 해요. 완전히 허벅지 뒤쪽이랑 종아리가 닿는 정도인 것까진 몰랐는데 많이 내려가긴 하더라고요. 자, 이제 좀 본격적으로 해보겠다는 뜻으로 상의 탈의 한번 해주고, 근데 요새 진짜 상체 운동을 못해서 등이 점점 좁아지고 밋밋해지고 있어요. 저는 스스로 거울 보거나 할 때 정말 많이 느끼거든요. 대신 하체가 진짜로 좋아지고 있는 게 일상생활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아주 묵직해지고 있는 게 매 순간 느껴집니다. 특히 계단 올라갈 때 아주 묵직해요. 개인적으로 묵직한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. 이 하이바 스쿼트 자극은 진짜 참을 수가 없지. 아, 힘들다 는 핑계고 다시 준비하고, 확실히 이 템포랑 이 상체가 고관절 사이로 당기는 느낌을 받으면서 일어날 때 다리 전체로 지면을 미는 느낌이 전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하이바 스쿼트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보시죠. 네, 회사 상사분이 항상 나이 들수록 점점 엉덩이가 없어진다고 배는 좀 나와도 되는데 다리 운동은 열심히 하라고 하시더라고요. 저는 지켜내겠습니다. 다음은 프론트 스쿼트. 이게 진짜 재밌고 맛있는 운동인데 생각보다 헬스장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사람들이 잘 안 해요. 견착이 어려워서 그런지 아니면 대체할 수 있는 다른 머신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어요.
솔직히 머신에 비해서 어떤 허벅지 앞쪽에 타격감은 조금 떨어질 수 있는데 저는 코어까지 그리고 등까지 운동되는 느낌이 들어서 자주 해주는 편이고, 저렇게 약지랑 새끼가 나와 있는 게 뭔가 좀 자세가 <laughs> 멋있는 것 같아서 연습을 좀 많이 해서 지금은 비교적 잘 수행하고 있는 운동이에요. 진짜 좋은 운동인데 제가 대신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세 가지 맛 스쿼트 다 끝내고 마지막으로 스모 데드리프트. 이 팔꿈치가 아파서 사실 상체 쓰는 운동 자체를 아예 안 하고 있긴 한데 그리고 데드리프트는 종종 해주고 있어요. 이 길브로 정봉길 선수님의 그 최근 스모 데드리프트 강좌를 보고 연습을 많이 했는데 진짜 엉덩이가 터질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. 이 엉덩이를 축으로 다리를 지면을 고정시키고 양쪽으로 밀면서 약간 회전시키면서 마지막에 엉덩이를 수축시키는 느낌이랄까? 제가 설명을 잘 못하는데. 그리고 집에서 땅데드를 애초에 하려고 이 바닥재랑 저 범퍼 플레이트라고 크로스핏 할 때 쓰는 원판인데 저거를 구비를 해서 좀 소음 없이 잘 즐겼습니다. 네, 드디어 5x5 훈련이 다 끝났어요. 그리고 스트렝스는 아니지만 마지막으로 캐틀벨 스윙이라고 유산소성을 가지고 있고 또 둔근에 강한 자극을 주는 운동을 마지막 보너스로 좀 넣어봤어요. 근데 이쯤 되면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적당히 하다 그만뒀습니다. 아, 좋은 운동이었다. 다음 영상부터는 5x5가 아닌 10x10으로 깔끔하고 개운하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배추였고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